8월 27일 새벽 만나 예배입니다. 우리 찬송가 325장입니다. 찬송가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우리 찬송가 325장 우리 같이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1장 17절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신약성경 225면에 있는 사도행전 21장 17절로 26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한 절씩 한 절씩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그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고보에게로 들어가니 장로들도 다 있더라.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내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그러면 어찌할꼬 그들이 필연 그대가 온 것을 들으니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하라. 서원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리하면 모든 사람이 그대에 대하여 들은 것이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 것이라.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느니라 하니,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의 결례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붙잡아 주시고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손길 경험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우수명 씨가 있습니다. 글로벌 국제학교의 교장 선생님이셨는데요. 여러분, 이 우수명 씨가 쓴 책 중에서 성품의 리더가 세상을 바꾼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의 시대에 어떻게 보면 창의적인 발상, 생각, 그리고 아니면 우리가 어떤 부분을 풀어갈 때 진취적인 어떤 기상도 있어야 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 중에서 하나가 뭐냐면 바로 성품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연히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시민으로 살아갈 때 여러분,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되죠. 근데 여러분, 누구와 함께하고 싶어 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때 함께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다고요. 자기 자신만 알고 있는 사람이요? 아니죠. 그런 사람을 성품이 좋다라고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를 함께 볼 수 있는 넓은 마음도 있어야 되겠고, 함께 무엇인가를 풀어낼 수 있는 좋은 생각도 있어야 되겠고, 그리고 함께 여러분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좋은 성품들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의 시대에 여러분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 무너져서 참으로 이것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합니까? 여러분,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성품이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걸 성화라고 그러죠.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나의 모습을 지키면서 그것이 마치 예수님의 모습인 것처럼 착각하지 말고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는지를 보고 예수님처럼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이제 주일부터 이제 예수님처럼 해서 하반기까지 이제 마지막 주일까지 예수님이 어떻게 삶을 살아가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늘 말씀 속에 몇 가지 좋은 성품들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그 성품이 뭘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좋은 성품의 모습들이 먼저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 여러분 어제 말씀인데요. 여러분 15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제 말씀 15절, 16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여러 날 후에, 시작. 이 여러 날 후에 여장을 꾸려 예루살렘으로 올라갈새 가이사랴의 몇 제자가 함께 가며 한 오랜 제자 구브로 사람 나손을 데리고 가니 이는 우리가 그의 집에 머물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까지가 우리는 이게 머릿속에 이 지도가 대충 생각이 안 납니다. 예를 들면 뭐 서울에서 부산하면 뭐 몇백 킬로 이런 뭐 대충 거리가 나와야 되는데, 우리는 이게 지도를 보면 대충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겠지만 이게 약 100킬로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여러분, 100킬로 정도 되는 거리요. 여러분, 이 거리를 간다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것도요, 먼 항해를 돌고 돌아서 그 모든 항해를 다 마치고 와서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 여정 자체가 힘든 거라고요. 자, 그런데 그 힘들고 어려운 시간 속에서 이제 그 모든 것들을 다 마치고 우리 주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끝까지 가시게 하시는 그 사명에 따라서 이제 예루살렘까지 가게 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혼자 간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보니까 아주 오랜 제자인 나손을 데리고 갑니다. 오랜 제자라는 게 뭘까요? 여러분, 어제 말씀 속에 여러분 이제 사도 바울이 빌립을 만나는 빌립의 가정을 만나는 이야기를 잠깐 다뤘습니다. 벌써 여러분 그 거리가, 시간상의 거리가 20년이라는 시간이 흘러버린 거라고요. 꽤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여러분 이 나손이라는 제자는 아주 오랜 제자라는 개념은 초창기에 여러분 성령님께서 강림하셔서 성령님께서 임재하신 것이죠. 마가의 다락방에서 120문도가 성령으로 충만했던 여러분 그 시기나 아니면 스데반 집사님이 복음을 증거하면서 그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었던 그 시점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아주 오랜 시간을 하나님에 대한 복음을 지켜냈던 그 나손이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그 나손을 데리고 가는데요. 여러분, 오늘 말씀 읽었던 말씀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루살렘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기꺼이라는 게요, 영어 성경으로 보니까 기쁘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 방문을 할 때 어떻게 영접을 했다고요? 기쁘게 영접했다고요. 왜 왔어?가 아니라 아주 기쁜 표정으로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의 일행을 영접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여러분 이렇게 그들이 하고 있었던 이 모습들 기쁘게 하고 있었는데요. 여러분 오늘 말씀의 16절도 그렇고 그 다음에 여러분 18절 말씀도 그렇고 공통으로 나타나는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어떤 단어 하나를 찾으셨어야 돼요. 여러분 16절 18절에 공통으로 나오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함께라는 단어예요. 함께는 어떨 때 쓰는 것입니까? 우리가 무슨 아이스크림 중에서 그런 거 있잖아요. 함께, 투게더라는 함께라는 것이 있잖아요. 이게 어떨 때 쓰는 것입니까? 혼자서 먹지 말고 같이 먹으라는 거잖아요. 우리가 무엇인가를 같이 할 수 있는, 조화롭게 무엇인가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돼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바로 나손의 여러분 그 모습이 그러했다는 것입니다. 좋은 성품이에요. 자기 자신만 주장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가장 좋지 않은 행동 중에 하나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라고 했지 편을 갈라서 싸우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거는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가 아니죠. 그거는 악의 왕국의 원리죠. 어떻게 해서든지 쪼개고 쪼개서 틈을 자꾸 비집고 들어가는, 그게 마귀잖아요. 마귀가 틈이라는 뜻이 있어요. 디아볼로라는 게 그 틈을 자꾸 비집고 들어가서 이간질을 하고 자꾸 나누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의 성품은 함께 좋아할 수 있는, 함께 서로 조화로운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성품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여러분 18절 말씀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이튿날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고보에게로 들어가니 장로들도 다 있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지금 오늘 말씀의 사도 바울이 지금 어디에 들어간 거냐면 예루살렘 교회에 들어간 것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에 들어가서 지금 뭘 하고 있을까요? 그 뒤로 보면 19절을 보니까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 사신 일을 하나씩 하나씩 보고하기 시작합니다. 선교 사역을 보고하기 시작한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보고할 의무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파송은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을 받은 겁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을 받았으니 그냥 안디옥 교회에 있는 그 선교 사역을 보고를 하고 하나님 안에서 함께 그 모든 것들을 풀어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뭐 하고 있습니까? 아주 그 오늘 말씀 속에 예수님을 닮아서 아주 겸손한 모습이 나온 거예요. 뭘 하고 있을까요? 그 당시에는 여러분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가 그 예루살렘 교회를 여러분 한마디로 말하면 감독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목사님과 같은 역할을 감당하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베드로 이후에 여러분 이제 야고보가 이가 시간이 흐르면서 이 예루살렘 교회를 아주 견고하게 세워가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서 세웠을까요? 기도하면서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여러분 야고보의 별명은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요. 야고보의 동생은 야고보의 이름은 별명이 하나가 있는데 낙타 무릎입니다.
그의 머리를 발 무릎 사이에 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교회를 세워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세워갔던 그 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 든든하게 세워져 있었는데, 사도 바울은 어찌되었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교회를 세우셨고 특별히 그곳에 야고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역사하셨던 것을 경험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행전 15장에 나오는 예루살렘 공회입니다. 어떤 문제가 있었죠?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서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 때 그들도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 아니다, 그렇게 할 이유가 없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복음을 믿으면 되는 것이지 우리가 그렇게 할 이유가 없다라고 그것을 결정 내려주었던 사람이 바로 야고보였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그때 결정을 내렸던 게 25절 말씀의 내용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5절입니다. 주를 믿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느니라 하니. 아멘. 마지막에 결의했던 게 이 내용이었습니다. 무엇이었습니까? 우상 제물을 먹지 말고 피를 먹지 말고 목매어 죽인 거나 음행을 피해야 된다. 이것을 결의했단 말입니다. 이게 사도행전 15장에 나오는 말씀이죠. 그때 그것을 결의했던 그 야고보에게 어떻게 합니까? 그 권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도 주님께서 부르신 사도이지만 야고보에 대한 권위를 인정하고 겸손하게 자기의 마음을 쏟아서 그 모든 것들을 보고하는 것입니다. 무엇인가를 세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 이렇게 어떤 것을 세워가는 데 있어서 바로 예수님을 닮아 겸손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옆에요, 자기 자신만 자랑하는 사람과 아주 겸손하게 누군가를 섬길 수 있는 겸손이라는 그 자체가 땅이라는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땅이라는 게 뭐예요? 모든 것을 다 끌어안을 수 있는 마음이라고요. 겸손이라는 게요, 아주 넓은 마음이 있어서 무엇인가를 다 끌어안을 수 있는, 땅에 보면요 별 쓰레기 잡동사니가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런데도 겉에 보면요 이게 잘 표현이 잘 드러나지가 않는다고요. 어떨 때는 그 위에다가 풀이 다 자라서 다 덮어버리지 않습니까? 이게 겸손이라고요. 여러분, 예수님은 바로 그런 마음으로 이 땅에서 넓은 마음으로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을 품어주셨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를 이루셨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이런 겸손이라는 것입니다. 혹여나 내 곁에 사람들이 다 떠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면 겸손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 자신을 잘 돌아보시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혹여나 내 의견만 주장하다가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내 곁에서 떠나고 있지 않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요? 그 겸손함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자, 그러면서 한 가지 더 봐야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아주 어려운 부탁을 하나 야고보가 하게 됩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이 24절, 25절 말씀인데요. 자, 우리 23절, 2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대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하라. 서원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대에 대하여 들은 것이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 것이라. 아멘. 오늘 말씀에 율법을 지켜 행한다는 이 말은 뭘 말하고 있을까요? 유대인들 중에서 사도 바울이 그들의 전통을 무너뜨렸다라고 생각해서 그 속에서 사도 바울을 죽이기 위한 사람들이 참 많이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문제가 생겼을까요? 예루살렘 교회 내에서도 복음을 증거하는데 사도 바울이 약간의 걸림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부탁을 하나 합니다. 할례를 행해야 되는데 우리가 할례를 행하지 못하니까 우리가 결례를 따라서 행했으면 좋겠다. 결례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 당시에 결례를 행한다는 것은 나실인의 서원과 같은 것입니다. 약 7일 동안 성전에서 결례를 행합니다. 이렇게 결례를 행한다는 게 예법에 따라서 그 모든 것들을 지내고 8일째 되는 날 머리를 깎습니다. 그때 드려야 되는 제물이 만만치 않아요. 번제물도 흠없는 수양 하나, 속죄제물 1년 된 암양 하나, 화목제물로 흠없는 수양 하나, 무교 전병, 그리고 고운 가루, 기름 섞은 과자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에 따른 소제물과 전제물을 드려야 됩니다. 지금 네 사람을 세워야지 되는 거라고요. 그런데 돈이 만만치 않게 지금 드는 행동을 지금 요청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 야고보의 이야기를 듣고 그대로 행해줍니다. 말은 안 된다고 처음에 생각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할례라는 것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그렇게 결의까지 했는데 할례 때문에 우리가 문제가 생겼으니 전통이 무너져 버렸다고 유대인들이 자꾸 생각을 하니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을 좀 같이 강구하자 하면서 그 방법을 요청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의 사도 바울이요, 거부하지 않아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만일 본질적인 것을 건드렸다고 한다면 사도 바울은 거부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을 믿지 마라, 예수님을 믿지 마라 그랬으면 사도 바울은 그것을 거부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마라 그러면 그것을 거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한 것입니까? 비본질적인 것, 그거는 용납하는 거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자꾸 착각하는 게 있어요. 신앙생활하면서 자꾸 놓치는 것 중에 하나가 비본질적인 것을 본질적인 것이라고 자꾸 착각을 한다고요. 말씀과 기도와 하나님과 관계된 모든 것은 다 비본질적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것은 언제든지 바뀌어도 돼요. 무늬가 바뀔 수도 있어요. 새로운 옷을 입어야 돼도 되는 수도 있습니다. 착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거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지켜내야 되는 본질은 절대로 바뀌면 안 되죠. 그런데 그거를 제외한 다른 것들은, 비본질적인 것들은 우리가 목숨 걸어서 우리가 그렇게 따라갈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사소한 것에 목숨 걸지 말고 본질적인 것에 목숨 걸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진정으로 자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참으로 행복해요. 그런데 자꾸 비본질적인 것을 가지고 내가 어떤 사람과의 관계나 아니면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어떤 말을 들었거나 아니면 어떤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상황과 여건이 생겼을 때 자꾸 휘둘리면서 무너지는 사람들이 계세요. 여러분, 우리가 잠깐은 그럴지 몰라도 계속 갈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다시 본질적인 우리의 본질의 중심 되신 바로 예수님을 꼭 붙잡고 우리의 삶을 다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성품은 어떠합니까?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 나라 시민으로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성품이 예수님을 닮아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이번 한 주간 그리고 남은 시간 동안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우리의 삶을 세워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성품이 있음에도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려 우리의 삶에 진정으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지 않는다고 한다면 어떻게 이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이 살아계시는 것, 그리고 예수님이 지금도 역사하시는 것들을 경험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마치 하나님께서 그 죄를 다 용서하신다고 하면서 나의 잘못된 성품을 합리화하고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인데도 그것을 그냥 마치 그것이 진리인 것 마냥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것만큼 어리석은 삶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진짜로 나손처럼 우리 안에 조화로운 함께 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늘 말씀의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기뻐하심 속에 겸손하고 우리가 모든 것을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따라 오늘 하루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귀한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 주님께서 아름답게 세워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성품의 리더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이 원하시는 좋은 성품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그 예수님을 닮아 우리의 삶에 그런 은혜를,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우리 귀한 리더들이 다 될